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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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안녕 친구들, 뚝딱이가 왔어요. 오늘은 우리 발이 다치지 않게 보호해주는 물건, 바로 신발. 그 중에서도 푹신푹신한 느낌을 주는 슬리퍼 사진을 가지고 왔지. 우리가 슬리퍼를 신는 곳은 어디지? 맞아, 우리 반 교실에서, 집에서 손님 맞이용 슬리퍼도 있지. 슬리퍼에도 이렇게 종류가 많이 있어. 사람마다 좋아하는 게 서로 다 다르듯이 어떤 사람이 신느냐에 따라 그 슬리퍼의 모양, 신발의 모양이 달라질 수 있대. 만약 우리가 신고 다니는 내 슬리퍼에 또 다른 꾸밈 요소, 또 다른 물건들을 붙일 수 있다면 너희들은 어떤 슬리퍼를 만들고 싶니? 또 그 위에 어떤 재료들을 쏙쏙 올려주고 싶어? 우리도 한번 멋진 신발 디자이너가 되어볼까? 나와라! 뚝딱! 짜잔! 이게 바로 우리 슬리퍼를 만들 재료들이야. 이렇게 쑥 하고 들어갈 수 있는 슬리퍼랑 길이가 다른 털실들을 아주 알록달록한 예쁜 색깔들로 준비했지. 그런데 이 슬리퍼는 아주 아주 대단한 슬리퍼야. 왜냐면 이 위에는 여러 가지 모양들을 우리가 마음대로 디자인해 볼 수 있도록 까끌까끌 이렇게 까슬이가 붙어 있거든. 그래서 이렇게 여기 윗면이랑 아랫면을 만졌을 때 느낌이 달라. 까끌까끌 보들보들. 바닥이 맨들맨들 부드럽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 이 슬리퍼를 진짜 신게 된다면 주르륵 하고 부러질 수도 있대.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. 그래서 우리는 이 신발에 신을 수 있는 용도 말고 또 다른 용도를 찾아볼 거야. 바로바로 쇽 하고 전시를 하는 거지. 역시 메이커는 생각부터 다르다니까. 지금부터 이 까끌까끌한 거친 면 위에 이 털실들을 내 마음대로 모양을 만들어서 붙여줄 거라고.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? 먼저 이렇게 짧은 털실로도 슉 하고 슉 하면은 안 떨어진다! 음, 동그라미를 만들어야지. 오, 신기해, 신기해.
알록달록.
이렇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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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래지는 라인을 만들어 볼 수도 있고,
또 붙이면 삐뚤삐뚤 달팽이 집 같기도 하지. 음, 소형견도 또 이 끝에 붙이면 할아버지 수염, 물고기 메기 수염 같기도 하지.
만약 붙이다가 이렇게 어? 너무 길어가지고 조금 더 짧았으면 좋겠다면 짠! 가위를 이용해서 슉 또 내가 원하는 길이대로 이렇게 잘라줄 수도 있다고.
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소용돌이를 만들어서 마지막 코까지 뿅 하고 붙여주면 짜잔! 뚝딱이만의 멋진 꽃 슬리퍼 완성! 나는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꽃들이 가득한 슬리퍼를 만들어줬어. 어디선가 꽃향기가 풍기는 것 같지 않아? 너희들은 어떤 슬리퍼를 만들어줬니? 신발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신는 것뿐만 아니라 샥 예쁜 신발들을 모아서 전시하는 사람들도 많대. 우리도 그런 사람들처럼 신발을 가지런하게 멋지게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도록 전시하는 방법이 있을까? 있지, 있지. 바로 이건 선생님들 거야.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배경판과 찍찍이, 벨크로 스티커를 준다고. 이 배경판을 이용하면 우리들의 작품을 모두 한눈에 볼 수 있대. 먼저 이 배경판에다가 벨크로 찍찍이 스티커를 쫙 떼가지고
원하는 위치에 찰싹 붙여주는 거야. 마지막으로 찰싹.
그런 다음 우리가 정성스럽게 만든 이 슬리퍼를 찰싹 하고 붙여주는 거지. 그러면 해도 안 떨어진다고. 어때? 멋지지? 그런데 이렇게 슬리퍼만 있으면 어떤 친구가 어떤 슬리퍼를 만들었는지 잘 모를 수 있잖아. 그래서 나만의 배경판을 꾸미기 재료들로 꾸며줘도 괜찮고 내 이름을 여기다가 크게 써주는 거야.
뚝, 딱, 이.
이렇게 내 이름을 적어두면 다른 친구들이 누가 와서 보더라도 아, 이건 뚝딱이가 만든 거구나 하고 알아볼 수 있다고. 이렇게 배경판에 다 붙인 다음에 벽에 올려놓으면 우리 반 슬리퍼 전시회가 완성될 수도 있겠는걸? 집에서도 내가 신고 싶은 신발을 한번 직접 디자인해보기도 하고, 만약 크록스 슬리퍼가 있다면 크록스 구멍들에 나만의 지비츠를 쏙쏙쏙쏙 끼워가지고 또 다른 디자인을 직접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. 나만의 신발 만들기 너무너무 재밌지 않았어? 또 이렇게 슬리퍼 말고 전시할 수 있는 신발들은 뭐가 있을까? 한번 찾아봐. 너희들이 만든 특별한 신발 뚝딱이한테도 보여줘. 사진을 찰칵 찍어서 보내주면 뚝딱이가 너희들의 작품을 모두 모아서 공유해줄게. 다음엔 또 어떤 재밌는 걸 만들어 가볼까? 다음에 또 만나. 안녕. 뚝딱. 잠깐! 우... 자, 뚝딱이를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.